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부산입니다. 네, 레트로 게임 연작으로 계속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북두의권 메가드라이브 버전입니다. 브론손 하라테츠오 슈에이사 1989년작이고요. 그래픽 좀 세팅을 했습니다. 야, 우리 어렸을 때 뭐라 그래야 되지? 오락실에서 많이 했었습니다. 이거 오락실에 서비스를 했던 게임이기 때문에 물론 시간제였겠죠. 메가드라이브 집어넣고. 그래서 이거 메가드라이브에서 이제 꽤나 인기 있는 작품입니다. 저희 세대들은 뭐 안 해보신 분들 없지 않을까, 오락실에서. 그래서 이거 수라국으로 넘어가기 전까지 또 있고, 수라국 넘어가고 카이오라고 이제 라오우 형제죠. 자, 뭐 게임 들어가죠. 연타하면 이렇게 펀치 나가고 킥. 그리고 이 게임이 좋은 게 뭐냐면 타이머가 있어요. 그래서 오락실에서 오락실 주인 아저씨들이 좋아했던 게임이다. 물론 엔딩까지 보기에는 시간이 제법 걸리지만 못하면 이제 죽는 거죠. 코인 킥. 이거 연출 좋습니다. 아유. 그래서 밑에 경험치 쌓으면 이제 옷 벗죠. 북두칠성을 보여주면서. 저희 세대는 북두권 모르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뭐 40대, 50대 정도면. 왜냐면 이제 그게 해적판인지 정식판인지 모르겠으나 북두신권이라고 이제 만화책이 나왔었죠. 그때는 하라테츠오라는 이름보다는 브론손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더 됐던 것 같아요. 배트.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대전. 이게 원작에 충실하다, 이 게임은. 두두. 약간 잔인합니다. 빠직.
그래서 저희 세대는 오락실에서 많이 했던 게임이죠. 일단 여기 게임책으로도 자료를 좀 보여드릴까요? 이게 1989년 게임인데 여기 보면 북두의권 보이시죠? 1989년 7월 1일 6,000엔 북두의권 세기말 신세기말 구세주 전설 이렇게 나옵니다. 원작 만화의 천재편과 수라국편을 소재로 한 액션 게임, 애니메이션 기준으로 북두의권 2에 해당한다. 게임 보급에 크게 기여한 마크3판의 호평에 부응하여 제작되었다. 하드웨어 성능 향상으로 그래픽이 크게 진화해 캐릭터가 미려한 도트로 큼직하게 그려져 있다. 이게 북두의권 애니메이션이 아마 1986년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뒤로 게임이 세가마크로 제작이 됐고, 인기에 힘입어서 메가드라이브판으로 89년에 나왔다. 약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오락실에서 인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게임 소개시켜드린 게 거의 저희 세대는 오락실 세대 아닙니까? 그래서 오락실에서 인기 있던 게임 중에 그 당시 때는 메가드라이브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서비스하던 곳이 제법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쉽고 재밌고 좋다. 그렇죠. 그래서 이 게임은 이제 레트로 게임의 모범 사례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왜냐, 게임 간단하고 플레이 타임 조금 적당하고 그리고 원작도 있고 그다음 캐릭터도 큼직큼직하고요. 파고들 요소도 있고 그래요. 자, 이거 길찾기 스테이지죠. 그래서 요거는 어렸을 때 이제 형님들이 게임하는 거 딱 뒤에서 지켜봤다가 길 좀 외워가지고, 그래서 우리 꼬맹이들은 길찾기 해가지고 외우고서 하고 그랬죠. 그 방에 들어가는 건 약간 D&D 방식 아닙니까? 횡스크롤이긴 하지만. 그래서 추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적들 죽이면 이제 경험치 없기 때문에 적들 많이 죽여야죠. 시험 제한 시간 내에. 그래서 여기에서 타이머가 안 가네.
그래서 스타일은 그 스파르탄 X 스타일이지만 캐릭터도 크고 그래픽도 좋고 사운드도 좋고 원작도 있고, 그래서 어렸을 때 북두권 만화 보셨던 분들은 아이고 요걸로 해. 우와, 이런 게임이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많이 했습니다. 아이고. 길 찾기가 뭐 딱히 어렵진 않을 거예요. 제 기억은 안 납니다만 오랜만에 해가지고 뭐 가다 보면 길이겠죠. 이거 간단한 게임성. 이런 거 많이 하면 이제 게임 실력이 느는 거죠. 거의 길 찾아온 것 같죠? 자, 그래서 부산에서도 이 게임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다. 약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인기가 있다는 건 뭐다? 많은 분들이 추억이 있을 거다. 그렇죠? 위에서 이거 창 떨어질 텐데. 그치? 그래서 이 게임 해보신 분들은 이거 다시 해봐도 약간 뭐 에뮬레 해봐도 되고요. 에뮬레이터를 해도 되고 그냥 요거 카트리지 꽂아서 해봐도 되고 그럴 겁니다. 게임도 쉽고 적당하고, 일단 저는 어려운 게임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추억이 있어야지 게임이. 레트로 게임에 추억이 없으면 약간 좀 그렇죠. 아씨, 이 길이 아니네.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여기 있어. 여기! 그치. 이런 건 직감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게 기억이 안 나도. 아야, 아이, 짜! 안 돼. 이렇게 하이 점프, 그렇지. 아, 이거 하이 점프 이렇게 하고. 아! 이게 뒤로 했다가 앞으로 하면 하이 점프 되거든. 이런 비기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좀 기다렸다가, 아차! 아이씨, 왜 안 돼? 이거 연습할 땐 잘 되는데 직접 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아씨! 이거, 이거 하면 안 돼, 왜? 연습할 땐 잘 되는데. 뭐야? 연습, 연습.
자, 하고. 아니, 아씨, 뭐야. 왜 안 돼? 되는데? 잘 되는데? <laughs> 아, 짜증나네. 아니, 하려면 안 돼, 왜? 빠르게. 어이. 아! 왜 안 되지? 설마 여기서 죽는 거 아니겠지? 영상 찍어야 되는데. 영상 찍고 있는데 여기서 죽으면 안 되잖아. 그냥 점프. 아, 이건 안 되네. 이거 해야 되네. 곤란한데. 이게 안 된다고. 됐다! 아유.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아, 이 길 아니네. 밑으로 가는 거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그러면. 와, 진짜. 그렇지. 다 왔다. 아이! 와이. 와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HP 다 채워주고. 변신을 해야지. 그렇지. 변신하고 해야죠, 보스는. 거꾸로 가기. 꺼지고. 가자! 변신할 때가 됐는데. 북두권 명작하면 사실은 이 게임도 명작이라고 쳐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스원의 세기말 구세전설. 아, 좋아. 좋다. 이 맛이죠. 아, 멋지다. 이 맛입니다. 이 맛에 하는 겁니다. 이 약간 감각이 좋아요. 애니메이션 감각이. 오케이. 자, 이제 보스 잡으러 가야지. 북두신권, 핫스, 백렬권, 하크레스캔, 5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차! 소리야. 잘 가시고요.
이렇게 해서 1스테이지 클리어. 제2장. 좋습니다. 그리고 북두권 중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또 그 슈퍼 패미콤용의 북두권 6 대전 게임이 있거든요. 그것도 나름 괜찮고, 그 다음에 패미콤에 북두권 4 RPG 있습니다. 보통 패미콤용 RPG는 드케나 파판에는 좀 별론데, 북두권 4가 괜찮았어요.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 했을 때 공략, 게임월드 공략도 나왔었고. 그래서 아저씨들의 추억. 그냥 빨리 죽여야겠다. 다시. <laughs> 너무 빨리 죽은데? 아, 이럴 수가. 이렇게 빨리 죽다니. 그러면 저희는 항상 죽으면 영상을 끝내야죠. 자, 1989년에 나온 북두의권 세기말 구세주전설 메가드라이브 버전. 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많은 분들이 추억이 있을 겁니다. 신전설 창조. 그래서 다른 분들도 아마 이 영상 보시면, 물론 에뮬레이터나 이런 거 돌려가지고 엔딩 보는 영상도 많습니다만, 직접 이렇게 실기로 해보는 느낌도 또 다르죠. 그래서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앞으로도 제가 다른 게임도 좀 더 보여드릴 게 최근에 있어가지고, 차례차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고요. 최근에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옛날 대비죠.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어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마 500명 되면은 다른 멤버십인가? 그런 것도 되는 것 같고, 1000명 되면 이제 라이브 방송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한 1000명만 되면 되거든요. 구독자는 사실 이제 구독자가 많기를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구독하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소개해드릴 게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어렸을 적에 추억의 게임 위주로 갑니다. 명작 게임 이런 거 아니고요. 그래서 이 게임도 오락실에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서 이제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 거라서, 이전에 지난 시간에 영상 찍었던 엘리멘탈 마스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추억이 있는 게임 위주로 영상을 할 테니까 아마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게임부산이었고요. 예, 다음 이 시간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